와, 근데 진짜 묵어보고 싶긴 하다. 되게 view도 좋을 것 같은데? 가봅시다. <laughs> 도착을 했는데 말이죠. 엄청난, 엄청난 카페. 식당도 하는 데인가?
근데 일단은 인스파이어 카지노 아니고 어디로 가야 돼? 아레나 아니고 푸드코트, 스페이스 래쉬. 이게 뭐야? 보, 약간 복합 공간이다.
그냥 천천히 구경해도 될 것 같아. 아, 와, 근데 너무 예쁘다.
나 어디로 가야 돼 지금? 잠깐.
아, 여기가 수영장이구나.
아, 수영장 냄새 나는 게 한번 여기 수영장 유명하네.
사람들이 다 가운 입고
꽤 커서 괜찮다고는 했어.
가고 싶다.
한번 수영장 볼까?
네.
우와, 여기 봐봐.
아, 여기는 약간 싱가포르 그거 같은데? 이게 이거 그거 같지 않아?
어, 어.
싱가포르. 그 이름 뭐더라?
그, 그 싱가포르 트리.
까먹었지? 어. 동원씨가 여기 와서 공연한대.
어, 한데, 여러분 여기 공연한대요.
뭐야, 이게.
이 동방신기가요. 여러분, 저희는 어디에 왔죠?
네?
오로라에 왔죠. 오로라, 인천.
아, 근데 있잖아.
어.
졸려.
여러분, 벌써 보영이가 졸리다고 하네요.
나 커피 마시러 가자.
커피 마시러 갈래?
아, 아, 이게 일 박 이 일 놀면 이틀째부터 진짜 졸려.
어.
근데 봐.
몇 시간 잤는데 졸리다 하지?
아니, 이게 진짜 정말 자기는 더 많이 자놓고서는 맨날 나보다 무조건 한 시간씩은 더 자잖아.
운전의 체력을 하는 거잖아.
그건 그렇지만 너는 골격근량이 어 나보다 팔 킬로그램 더 많잖아.
그거 그냥이랑 뭔 상관인 거지?
그게 체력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데.
아, 그래?
카페 왔어요. 솔트 케이크 아메리카노 얼그레이 크림 티 이거를 시켰고, 그다음에 여기 모멘텀 뭐 그걸 가입하면 오 퍼센트 할인해준다고 해서 재현이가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가입 중입니다.
<laughs> 됐어.
됐어. 이거 크림 있잖아.
어.
이거 크림, 크림 여기서 수제로 만든 거래.
아, 여기서?
어.
어.
음, 와, 크림 좀 특이하다. 묘해.
나도 케이크 먹어봐.
어.
음, 어!
뭐 맛있지?
크림이 크림이 아닌데? 뭔가 신기해.
살짝 어, 묘하게 시큼하면서도
음, 뭔가 상큼한 느낌이야. 크림인데.
원두도 궁금하네.
잔도 예쁘고.
어, 여기 괜찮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일 박 이 일 호텔 오기 딱 좋겠다. 수영장 가고. 근데 여기 주차비가 무료래. 근데 사람들 많아서 주차 요금 계산하는 것도 일이겠다.
음, 주차장이 진짜 넓더라고요.
맞아. 진짜 많아. 같이 이렇게 먹어야지. 이때까지 먹어본 그게 아니야. 근데 묘하게 맛있어. 그러니까 해외에서 여행 가서 이거 뭐지? 하고 시킨 느낌이야. 맛있어.
아, 근데 또 먹으니까 얼그레이 맛 엄청 난다.
와, 너무 좋다. 산미가 많진 않고 다크, 다크 라인이야.
그치?
살짝 다크, 다크 원두.
완전.
어, 근데 살짝 중간에 조금 풍미는 있어. 맛있어.
어.
먹으려면 살짝 설탕 좀만 넣어달라, 넣으면 괜찮아. 설탕 달라 할까?
아니?
왜? 아니, 살짝 조금만 넣어도 돼.
아니야, 괜찮아. 단 아메리카노는 싫어. 좋아해?
난 너가 좋은데.
그럴 줄 알았다? <laughs> 너가 그렇게 말할 줄 알았지.
아까 웨이팅 열 명이래.
열 명이라고?
어, 거의 가득 채워졌어.
이게 신청해놓고 저쪽 구경하느라 그냥 안 오는 사람들이 막, 그리고 웨이팅은 미루기가 있더라고.
어,
맨 뒤로 미루기 돼 있더라고.
신기하다.
응.
잘 해놨네. 근데 우리 요즘 어딜 가나 우리 이- 이후로 웨이팅이 항상 많아지는 느낌이야.
<laughs>
연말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즘 따라 맞지?
맞아. 부지런히 잘 다니고 있는 것 같아.
맞아.
메밀은 잘 지내고 있을까?
에미는 잘 지내고 있겠지. 이 노리는 거 봐. 제가 있잖아요, 이거. 아까 씨씨티비 설치해! 그러면 잘 있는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지.
아니? 그냥 메밀은 잘 있겠지? 씨씨티비 설치해.
그럼 확인하면.
<laughs> 그럼 하긴 다른 말 없이 씨씨티비 설치해. 뭐. <laughs>
아니, 장난한 거잖아.
무슨 장난이야.
어.
그냥 완전 정색하고 씨씨티비 설치해. 뭐.
어, 나 원래 장난치면 그렇게 하거든. 아, 나 아직까지 모르구나. 연구 좀 많이 해라. 뭐.
딸기나 먹어. 바보.
멍청이. 참멍청이.
이 바보.
<laughs> 디저트 스트레스 푸는 중. 단 거로. <laughs> 맛있냐?
아, 맛있다.